반갑습니다. 오늘은 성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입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치수 하나하나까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 성막은 광야 생활에서 예배를 위해 필요했던 이동용 거룩한 예배 처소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최초의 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제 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 성소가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강림하셔서 모세와 함께 대화하시고 함께 동거하셨습니다. 광야 백성이 광야로 이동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동용 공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 절에 보면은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길이가 사십오 점 육 미터 정도 됩니다. 백 규빗이죠. 폭이 이십이 점 팔 미터 정도 돼요. 오십 규빗. 이런 규모로 이제 세워서 기둥을 한 육십 개 세워가지고 그것을 다 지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막 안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있습니다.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소 안에는 향단과 촛대와 떡, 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소 밖에는 물두덩이 있었고 번제단이 있었습니다. 이 성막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성전의 그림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오늘날 신약시대에는 교회가 이 성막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어, 그리스도께서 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하나의 그 의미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겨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죠. 직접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성막에서 지성소와 성소가 구분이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직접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구분하던 휘장이 찢겨졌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영단번에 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예배를 드릴 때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이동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동 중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야곱이 노숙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돌을 가지고 단을 세워서 예배를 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배웠고 그 시내산을 바라보며 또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 성전의 모형인 성막을 만들어서 이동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을 주시고 또 다윗 왕 때에 하나님께서 강성한 나라를 건설하고 성전 지을 준비를 다 마치게 한 다음에 마침내 솔로몬에 이르러 최초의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고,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는 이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이 기쁨을 계속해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